반갑습니다. 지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손안의 황금의 기운을 받습니다. 구독 팔로워도 꼭 해주세요. 영상의 황금 잠자리의 가오가 모두 본인에게 들어옵니다. 해당 영상에 1천억원에 대한 행운을 받으세요. 믿는 사람에게 복이 함께 할 것입니다. 특히 황금 잠자리의 금전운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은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 큰행재운이 들어올 거예요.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좋은 영상들을 올려드릴 것을 약속합니다. 자주 오셔서 퀄리티 좋은 영상들을 만나보세요. 후회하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. 구독, 팔로워와 답글 즐겨찾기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저에게도 여러분이 복을 나눠주세요.